내가 진짜 먹어본 돈까스 중에 여가 일 등이다. 인천에서. 여기 장터 돈까스 본점 돈까스 곱빼기에 육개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사이즈 죽인다.
이야, 배 터지겠는데.
어.
아이고야, 반찬도 정갈하고 깔끔하다. 야, 이런 장아찌는 김밥천국 이런 데가 보면 안 나온다. 이런 거는 아메리카노 가면. 와, 이래 해도 이만 원이 안 되네. 설탕 얼어. <coughs> 얼큰하게 죽이네. 아. 와, 진하다 맛이. 이때까지 내가 먹은 거는 육개장이 아니네. 그냥 게장이었네. 와, 미쳤다. 엄청 맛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범프리카님이다.
야, 음, 와우, 버섯 이리 봐. 음, 이거 어디서 직접 하시나 봐, 반찬을. 음, 김치가 약간 새그럽고 돈가스의 느끼함을 확 잡아주네. 음.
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린 거.
와, 감탄밖에 안 나온다. 감탄밖에 안 나와. 아, 예, 예, 제가 그냥 얻어먹고 이러면 안 됩니다.